시장님들이, 부시장님들이 계시지만은 공무원이 9급부터 착착착 올라가면 공무원은 1년, 2년, 4년 하면 간이 이제 점점 점점 작아지기 시작하고 계급이 하나 탁 올라가면 그 간에서 반으로 탁 사이즈가 줄어요. 그래야 30년을 이래 하고 승진을 한 4번, 3번 하면 이게 계산을 해보면 나오는데 간이 이제 요만큼밖에 안 나오는데 계급이 높을수록 더합니다. 부시장도 간이 좀 작으실 것 같은데. <laughs> 저보다 그래도 한참 높아서 <laughs> 저보다 오래 하시지는 않을 것 같은데 연차에 의해서 하는 거하고 연차로 살살 주는 거하고 계급이 하나 올라갈 때 확 이제 반으로 이제 반감되는 반감기 계급 하나 올라가면.
전문직이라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니 할 수는 없는, 공무원 간으로는 할 수 없는데 저는 이제 조금 부산에 있을 때부터 돈키호테였습니다. 다른 사람들하고 좀 달랐다는 게 제 별명으로도 나오고, 소신이 아까도 누구한테 말씀드렸는데 우리 벽에 똥칠할 때까지 오래 사는 거를 이렇게 옛날 같으면 치매 노망이 될 때까지 오래 사는 거를 뭐 중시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굵고 짧고 소신 있고 멋있게 사는 가치관이 있는 사람하고 가치관 차이가 있는데 저는 뚜렷하게 소신껏 멋있게 사는 게 중요하지 오래 사는 건 중요하지 않다. <laughs> 그리고 공직관도 마찬가지. 계급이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어떤 계급이든 어떤 소신 있는 행동을 하느냐가 가치지 계급이 뭐 한없이 높다고 무한의 가치가 커지는 것은 아니다. 계급하고 기간, 뭐 오래 근무한 기간하고 상관없이 이렇게 할 말을 하고 사는 게 보람이다.
근데
그리고 내가
죄송한데 한 가지만 더 묻으면 그러면은 조직 내에서 좀 왕따 같은 그런 분위기가 있으셨을 것 같아요.
예, 조직 왕따예요, 저는. 제가 왜 부산청 초대 반부패 수사대장이 될 수 있었느냐. 반부패 수사대는 이제 사정이에요. 대부분 이제 검찰의 반부패 수사부가 있고 경찰은 그런 거 없어요. 그냥 아무 경제범죄 수사나 하고 있어라 이래야 하고 고소고발이나 하는데 반부패 수사는 이 공무원이나 아니면 사회 고위층에 대해서 수사를 할 수 있는 이런 그걸 이제 검경 수사권 조정으로 이제 검찰청은 하지 마 하고 특수부도 없애고 이 반부패 수사의 권한이 이제 경찰 넘어왔기 때문에 이걸 이제 부산에 하고 서울 경기 남부청에만 총경 보직으로 해서 반부패 수사대가 있는데 이걸 누굴 시켜야 되느냐 고민을 엄청나게 했는데 제보고 하라더라고요. 아, 저는 안 한다 그랬어요. 나는 곧 서장 나가야 되는데 왜 또 이거 시작하느냐. 두 번, 세 번 해도 안 한다 했는데 경찰청장이 다시 네 아니면 할 사람이 없다 할 정도로 저는 다른 사람 청탁 같은 건 절대 안 들어준 사람이에요. <laughs> 그래 놓으니까 골프도 안 치고 다른 사람 기업인도 안 만나고 청탁 이런 거 막 시도 안 들어가니까 <laughs> 내 사람이 몇 번 없다 할 정도로 왕따입니다. 그게 정도예요.
이런 경찰들을 바늘로 찔러도 피 한 방울 안 나온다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또 할 수 있었던 거는 그만큼 철저했기 때문에 저쪽에서 내 뒤를 얼마나 팠겠습니까? 경찰서장을 세 군데 했다면 경찰서장은 승진을 이렇게 자기 뜻대로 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 되면 이제 거래가 있었을 것이야 하고 경리 장부를 파고 해결을 이래 했을 거예요. 해도 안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뒷배가 이제 그런 거죠. 누가 한번 파봐라. 나는 이제 소신껏 할 테니까 죽으라면 죽으라. <laughs> 이렇게 할 수 있던 게 제가 왕따기 때문에 가능해요.
조금 전에 우리 유총경님께서 제가 이렇게 뭐죠? 소개를 포항에서 태어났다고 그걸 잘못, 울산에서.
울산.
예. 혹시 포항에도 대동고등학교가 있나요?
네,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 박정훈 대령을 만났는데, 박정훈 대령 만난 이야기를 하면 제가 이제 페이스북 같은 걸 우리 경찰관들 잘 못 하거든요.
박정훈 대령이.
경찰관 페이스북 들어가 보면 전부 다 생일 축하해, 1년 전에 생일 축하해, 2년 전에 <laughs> 생일만 축하하면 몇 년치만 있고 없어요. 왜냐하면 하면 구설수에 오르기 때문에 안 하는데, 그리고 제가 이제 퇴직을 하고 이제 월급도 안 나오고 이제 여러 가지 불편한데 딱 좋은 거는 말할 수 있는 자유를 얻었어요. 그래갖고 내가 한번 페이스북에다가 박정훈 대령 스토리가 나오길래 써갖고 니 정말 잘했다. 정말 용기가 있고 결기가 있다. 근데 진행하는 거 보니까 내하고 너무 똑같다. 경찰청장이 하라 해놓고선 지하고 식사하자고 하고 나서 보고 식사하자 해놓고는 내보고 하지 마라 해갖고 했듯이 박정훈 대령도 장관이 사인 다 해놓고 왜 했냐고 지금 이렇게 하는 거고, 지금 국회의원들이, 경찰 출신 국회의원들이 왜 그러면 그 총경들이 나서느냐, 이렇게 경찰 출신 국힘당 국회의원들이 우리 뭐라 했듯이 똑같이 국힘당 소속의 군사 국방위 국회의원들이 군인 선배들이 박정훈 보고 정치 군인이라고 비난하고 이 모든 게 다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도 얼마나 똑같은지 보자. 근데 퇴직금 아직 안 받았는데 퇴직금 받으면 제일 먼저 내 밥 한 끼 사주겠다 하고 적어놨더만 연락이 왔더라고요. 진짜로 사주냐 해서 난 거짓말하는 사람 아니다. 그래서 내가 서울에 올라가서 밥 사주고 이제 술을 한잔 하면서 너 앞으로 이제 네가 살 길은 죽기를 각오한 것 말고 방법이 없다. 지금 대통령 안보실장, 국방부 장관, 또 사령관 다 권력이 센 사람이 딴 데에서 죽이려 하는데 네가 살 길은 네가 죽기를 각오하고 하면 유일하게 살 수 있다. 그 사람 자기들이 살라고 달라들기 때문에 같이 살라고 하면은 게임이 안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네가 죽기만 각오하면 대등할 수 있다. 그러니까 죽기 각오해라.
실제로 죽는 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죽기를 각오하고, 그럼 뭐냐? 지금 이제 구속영장이 기각이 됐으니까 이제 실형받는 거죠. 군사재판 실형받는 걸 감내를 하고 강하게 이렇게 하면 나중에 네 이야기도 이제 서울의 봄처럼 나올 거니까 재판하는 과정에서 나중 영화 대사한다 생각하고 멋있는 이야기를 팍팍 하란 말이지. 그래 하겠다더라, 진짜. 그 이순신 장군도 이야기 안 했나? 생즉사 사즉생이다.
네, 그럼요. 맞습니다.
살라고 하면 매 순간 죽을 것 같은 공포에 시달리지만 죽으려고 딱 마음 먹는 순간에는 더 이상의 공포는 없고 죽음도 사실 없어. 그러니까 그래 가라 했더만 그래 하겠다고.
사나이네.
<laughs> 그래갖고 니 내 출판 기념하는데 온나 해가 그날 앉혀갖고 흥행을 또 했습니다.
얼굴은 전혀 안.
<laughs>
<laughs> 그러면 포항 대동고등학교 출신이,
아, 맞다. 그 이야기 하다 말인데. 근데 학교 어디 나왔나 하더니 대동고등학교 나왔다더만요. 저도 대동고등학교 나왔고, 국수본부장 하다가 잘린 저 정순신도 우리 고등학교 후배예요. 그것도 대동고등학교, 광주에도 또 대동고등학교 있다더만. 그래서 걔 몇 살이고 하니까 내보다 8살 어려. 그래서 형님 하기로 했습니다. 형제 비슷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잠깐 지나가는 말씀을 드리려고 했던 게, 포항 대동고등학교 출신 중에 여러분 좀 전에 이야기했던 채수근 상병 해병대 수사단장 박정훈 대령, 또 부산 대동고등학교의 행정안전부 경찰국 신설을 반대했던 우리 류삼영 총경, 광주 대동고등학교 출신이 지금 구속돼 있거든요.
누군데?
누구신지 아세요?
누군데?
송영길.
<laughs> 아, 그럼 또 한 분 더 있는데. 대동상고 출신 안병하 장관도 있는데.
저는 광신상고 출신으로 알았는데,
거기 그 네이버에 설이 두 개 있던데 어느 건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광신상고인지 대동상고인지.
정확해요. 광신상고입니다.
<laughs> 그 네이버에 그 있더라고.
저도 나무위키 보고 잘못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laughs>
잘못 소개한 죄로 사실 제가 노무현 후보, 문재인 후보 유세본부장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미 예약된 분이 있는데 하루 정도는 제가 그 잘못에 대한 그 대가로, 반성으로 제가 어디로 출마할지 모르지만 하루 정도 가서 지원 유세 좀 하고 오겠습니다.
반성으로.
그리고 여기 지금 송영길 전 대표의 광주 특보와 전남 특보가 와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우리 부산 대동고등학교, 포항 대동고등학교, 이어서 광주 대동고등학교 구속을 영광으로 알고 열심히 싸우라고 좀 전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또, 해설 학생, 잠깐만요. 네, 해설 학생. 네.
아.